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14일 목요일 오후 1시 1분이고요. 이번 FOMC 금리 동결로 인해서 시장이 급등을 해주고 본격적인 산타랠리 불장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수익은 잘 챙기고 계시겠죠? 먼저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아발란체, 밀크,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이 전부 다 수익 중이에요. 자, 오늘같이 중요한 발표가 있는 날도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특히 집중하셔야 됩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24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정보방은 무조건 100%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 코인들 정확한 근거와 타점 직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편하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23년 올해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업비트의 캐리 프로토콜이에요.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단서를 찾는 게 최우선입니다. 이번에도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먼저 이 8원 가격대의 주요 단기 매물대 그어드렸습니다. 최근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이 빨간 색깔 상승 parallel 채널 여러분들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만 해드려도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들 아시죠? 일단은 보시면은 자, 이때 9월 중순부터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서서히 올려주는 일정한 폭의 상승 parallel 채널이 지금까지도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승 parallel 채널처럼 차트상에서 정말 자주 나오면서도 이보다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는 패턴은 없어요. 정석적인 대응법으로는 이 채널 하방에서 매수하고 이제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하는 것만으로도 단기 수익을 지속적으로 챙길 수 있죠. 그리고 지금은 단기 주요 매물대와 상승 채널 하단부에서 동시에 지지를 받는 가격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매물대가 뚫리더라도 채널 하단 라인의 지지가 워낙에 견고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 적절히 담아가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거는 바로 거래량인데요. 이 상승 채널이 시작되고 나서 이렇게 상승할 때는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이 이렇게 쌓여왔죠. 보시면은 훨씬 빨간색 거래량이 많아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매우 적습니다. 차이가 훨씬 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승분에 비해 하락분의 거래량이 없는 거는 가짜 하락입니다. 세력들의 개미털기라는 거예요. 자, 언제든지 세력들이 많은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다는 건데, 자, 이 캐리 프로토콜 시가총액도 보시면요, 1000억도 안 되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때문에 이번 불장에 세력들이 조금만 개입을 하더라도 순식간에 폭발적인 급등을 언제든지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에요. 결론적으로 이전부터 쌓여 들어온 양봉 거래량과 함께 단기 주요 매물대와 채널 하단부 지지를 동시에 받고 있는 바로 지금이 유일한 급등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근거들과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같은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쉬운 계좌 수익 인증조차 못하는 사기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피해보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말 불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실시간 대응이에요. 영상만 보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수익으로 연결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보방은 언제나 100% 무료로 투명하게 운영하면서 실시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번 연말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자꾸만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 전부 다 수익으로 직접 연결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